잠잘 땐 10달러, 일할 땐 20달러. 안녕하세요, 웹서퍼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AI를 사용하여 워드프레스 구글 애드센스 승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줄여서 애드고시 맞습니다. 저는 3년 동안 티스토리 애드고시는 50회 이상, 워드프레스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10회 이상 애드고시를 통과하였습니다. 그동안 약 5번을 제외하고는 다 한 번에 통과하였습니다. 현재는 티스토리 블로그는 운영하지 않고 워드프레스 블로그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 애드고시는 직접 타이핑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였는데 최근 챗GPT 인공지능이 대중화된 이후로는 애드고시를 직접 진행하지 않고 자동으로 글을 쓰고 업로드하여 애드고시를 보는 게 대세입니다. 프로그램을 조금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 100% 자동으로 애드고시를 통과하시겠지만 이제 막 워드프레스에 입문하신 분들이 수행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챗GPT 및 구글 바드를 활용하여 반자동으로 애드센스 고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 특정 인물을 지정해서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타 전자책, 유튜브 강의에서 나만 알고 있는 특별한 애드고시 2주 내로 한 방에 통과하는 법을 강조하시는 분들은 살짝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구글 애드센스 승인은 사람이 직접 블로그를 들어와서 하는 게 아니라 구글 봇이 판단하는 시스템입니다. 구글 애드센스 뿐만 아니라 네이버 애드포스트, 다음 데이블 광고 모두 승인 로직이 1년에도 수십 번씩 변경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최신 로직을 나만 알고 있다? 제 경험상으로는 말이 안 됩니다. 애드센스 승인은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애드센스 정책을 준수하고 사이트의 속도, 보안, 최적화, 콘텐츠 등으로 결정됩니다. 카더라 통신에는 사진을 몇 장, 3000자 이상 전문성 있는 글을 작성해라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최근 워드프레스 승인을 받으면서 3000자를 못 넘긴 게 대다수이며 이미지는 아예 넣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승인은 잘 됩니다. 이 발언은 2023년 6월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경쟁자 챗GPT도 있지만 이번에는 우리의 월급을 주는 사장님 구글 바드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드프레스에 작성할 글 주제를 물어봅니다. 저는 경제 카테고리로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걸로 애드센스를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질문은 경제 용어 50개 알려줘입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구글 바드가 경제 용어 50개를 알려줍니다. 그렇게 50개의 리스트를 받으시면 윈도우 메모장에 옮겨둡니다.
그리고 다시 워드프레스 글쓰기로 이동합니다. 저는 서식 기능을 이용해서 바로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워드프레스 서식 기능 사용법을 모르신다면 이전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제목에는 경제용어 4개를 넣어주시고 목차마다 하나씩 경제용어를 넣습니다. 그리고 본문 내용에는 다시 구글 바드에 가서 물어봅니다. 구글 바드 동생이 무료로 숙제를 해주면 워드프레스 블로그에 옮겨 적으시면 됩니다. 사진은 따로 넣지 않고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 방문하여 썸네일용으로 하나만 다운받아서 넣어줍니다. 요스트 meta description에는 제목과 같이 그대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구글 애드센스 승인을 받을 때 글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바로 승인을 넣고 2주 동안 글을 채워 넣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승인이 진행되는 동안 1일 1 포스팅만 진행합니다. 가끔 애드센스 심사를 넣고 하루 만에 거절이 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 바로 재신청하고 다시 1일 1 포스팅을 진행합니다. 티스토리의 경우 애드센스 신청 방법은 HTML 편집에 들어가서 헤더와 헤드 사이에 펍 코드를 넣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다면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구글 사이트 킷이라는 플러그인을 설치 후 연결만 시켜주면 자동으로 승인 심사가 진행됩니다. 이미 인공지능 AI로 애드고시 승인을 수차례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동안 카더라 통신으로 나만 알고 있는 특급 비법 애드센스 고시는 틀렸다는 걸 이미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애드센스 승인 후 애드센스 광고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AI를 사용하여 글을 작성하는 것이 100% 애드센스 승인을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현생에 치여 바쁜 분들께 추천하는 하나의 애드고시 방법입니다. 오늘 강의는 모두 끝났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추후 업로드되는 워드프레스 관련 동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워드프레스 관련 자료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 얻으실 수 있고 네이버 카페 주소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